자, 여기서 올라왔죠? 그때 머리 세우고 무릎 너무 많이 굽히지 말고, 예, 잘 갔죠, 이렇게. 그 상태에서 그냥 허리만 가볍게 돌려볼게요. 팔이 이렇게 내려옵니다. 힘 빼시고 이렇게 이쪽으로. 이 상태에서 이미 허리가 돌면서 하체 리드가 일어나고 있잖아요. 이 상태에서 척추를 축으로 몸이 다 같이 도는 게 되게 중요해요. 그렇죠? 그래서 이 어깨가, 오른쪽 어깨가 그냥 이렇게 덮어서 돌아가요. 이렇게.
음,
근데 이때가 얘가 너무 내려가지 않게.
네.
이 오른쪽 어깨가 내려가 버리면 머리도 다 주저앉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얘가 조금 이렇게 척추를 축으로 그냥 돌게.
네.
그냥 마치 좀 약간 수평적인 느낌이 날 수도 있어요.
음,
그러면서 이렇게 쏟아지지 않게 되게 조심해야 돼.
아, 네.
해볼게요. 다시. 그래서 이쪽으로 와서 꺾으면서 힘 빼시고 여기 쭉 가고, 허리 돌면서 팔이 살짝 떨어지네. 그 다음에 어깨가 돌면서 그냥, 그렇죠, 덮어서 치는 느낌.
네.
생각을, 느낌을 이런 식으로 백스윙을 할 때도 머리 자체가 그냥 그 위치에서 그대로 가만히 있고, 여기서 하체 리드 할 때 팔이 좀 내려오겠죠?
네. 네.
그 다음에 그냥 느낌이 이런 식으로 그냥 얘가 그냥 이렇게 돌잖아요 지금.
음, 네.
그러니까 얘를 내려버리게 되면 잡히니까 그냥 가도록, 그런 느낌으로 머리 안 내려가게 백스윙 때부터 약간 들어주시고, 그렇죠?
네, 네. 네.
그러니까 백스윙 때 약간 머리 드는 느낌도 좋아요.
음,
그리고 그냥 공 칠 때 그냥 지금 생각을 편안하게, 뭐 예를 들면 shoulder to shoulder도 좋아요.
네.
그러니까 shoulder to shoulder가 우리 백스윙 할 때 왼쪽 어깨 들어오고 공 칠 때 오른쪽 어깨 들어오잖아요.
네.
되게 그냥 척추를 축으로 도는 거야. 물론 이제 오른쪽 어깨를 그냥 도는 건 아니죠. 당연히 하체가 먼저 회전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왼쪽 힙이 돌면서 오른쪽 어깨가 들어오는 건데, 그냥 척추를 잘 지키면서 내가 몸을 그냥 돌리겠다.
음, 네.
그래서 내가 힙을 회전하면서 팔이 지금 잘 내려오시는 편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저절로 된다면 오른쪽 어깨를 신경 쓰셔도 돼요. 왜냐하면 머리가 내려가면서 얘도 내려가는 거거든요.
음, 네, 네.
그래서 백스윙을 하고 그냥 여기서 이렇게 그냥 돌게 그냥 백스윙을 하고 거기서 그냥, 예, 그렇게 돌게. 그렇죠. 이 오른쪽 어깨가 그냥 좀 되게, 그렇죠, 처지지 않고 그냥 쭉 돌게, 이런 느낌으로.
네.
예. 그래서 up down을 많이 줄이세요.
네.
Up down을 많이 줄이시고, 예, 가볼까요?
네.
다시. 자, 머리 들고, 예. 그 빠지는 게 이제 내가 편안해지는 거야, 내 팔이.
음, 네, 네.
그죠? 좀 훨씬 낫잖아.
네.
드로우가 나도 이렇게 나는 건 괜찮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스트레이트처럼 보이는데 사실은 드로우잖아.
그쵸, 그쵸.
이게 들어온 거죠.
네. 그러니까요. 너무 공간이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공간이 너무 없었어.
네.
왼발 오픈해 주시고, 좋습니다. 머리 들어주시고, 백스윙 할 때 안 내려가게. 예, good. 지금 다시 시합 나가셔야 될 것 같은데. 잘 맞잖아, 이제. <laughs> 잘 맞잖아.
근데 방향이 훨씬 좋아졌네요.
예.
네.
구질도 좋아졌고.
네.
다시 시합 나가셔야 될 것 같아요. 빨리 예약하셔서.
네.
<laughs> 네. 그만큼 이제 머리 내려가면서 허리에도 무리가 많았던 거죠.
네네.
공간이 부족하니까 내가 몸이 구겨져서 빠지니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쵸.
지금 공이 세 개가 다 똑바로 거의 조금 드로우, 베이비 드로우거든요.
네. 네.
그거 좋잖아요, 지금.
네. 엄청 일관성 있어졌는데요.
예. 이 정도면 그냥 될 것 같아요. <laughs> 네, 그냥 선수들은 쉬워, 어떻게 보면. 왼발 약간 오픈하시고, 좋아요. 그러니까 그 머리가 내려가더라도 그 정도라는 게 이제 완전 다 똑바로 가네요. 그러니까 정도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 백스윙 때 이만큼 내려가고 칠 때도 이만큼 내려가 버리니까 공간 완전 줄어들어 버리고, 공간이 줄어드니까 이 공간을 못 빠지니까 결국 이 팔을 이렇게 구부리면서 당겨내잖아요.
네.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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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클럽이 뒤로 빠진 느낌 나고, 그러니까 푸시로 밀어내려고 그러고, 또 그걸 안 하려고 하니까 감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쵸.
그게 이제 그런 스토리가 있었던 건데, 지금 뭐 이해를 잘 하시기 때문에 이제 잘 치시네요.
그니까요. 네.
지금 계속 다 이렇게 잘 가요. <laughs> 네, 잘 치시네. 좋은데요?
네. 좋아졌는데요.
이 정도면 <laughs> 되지 않았을까요?
네. 아, 감사합니다.
하여튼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잘 치시네요.
아, 네, 감사합니다. 좋은 성적 내겠습니다.